나는 부유해지기 위해 어떻게 시크릿을 사용했나? 더 많은 돈을 끌어당기려면 풍족한 상태에 집중해라. 돈이 필요하다는 것은 강렬한 감정이다. 당신은 이 감정에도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해 필요한 돈을 계속 끌어당길 수 있다. 당신이 돈을 끌어당기려면 우선 생각을 바꿔야 한다. 돈이 부족해에서 돈이 넘칠 만큼 많아로 부족함보다는 풍족함을 더 많이 생각해라. 그러면 상황을 바뀔 수 있다. 돈이 쉽게 시시때때로 들어와요. 저는 식비와 생활비를 빼고도 등록금이 약 4만 달러나 되는 비싼 사립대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가족은 저소득층이라 부모님에게서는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해요. 그래서 저 스스로 모든 비용을 해결합니다. 학교에서 다음에 학자금을 지원받는 학생 명단을 제시하는 날, 저는 아침에 일어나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은 멋진 날이 될 거야. 돈이 쉽게 시시때때로 들어올 테니까. 하지만 그 명단이 게시됐을 때 제게 해당하는 장학금 5천 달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최저임금을 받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서 다음 학기 등록에 필요한 나머지 3만 5천 달러를 채울 방법이 없었습니다. 저는 시크릿을 읽은 적이 있었어요. 저는 감사함을 느꼈고 등록금을 낼 수 있게 해준 하느님과 우주에 고마워했습니다. 페이스북을 확인하자 많은 학생이 자신들의 학자금 지원에 관해 부정적인 말을 쏟아내고 있었어요. 학교야, 이제 안녕? 내 공부는 끝났어. 어처구니가 없고 짜증나. 저는 그냥 미소를 지으며 생각했죠. 적어도 나는 전액 장학금을 받을 거야. 그날 오후 학자금 대출과에 가서 문의하니 제 서류를 다시 검토해달라고 부탁하는 이메일을 보내면 된다더라고요. 그리고 답장을 받으려면 적어도 일주일은 걸릴 거라고 했어요. 저는 그날 오후 내내 사람들에게 제 전공인 미술에 관련된 장학금과 무상 지원금에 관해 물어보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제 학교나 장학금의 액수에 관해 부정적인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경제적인 조언을 구했고 학비를 내도록 도와주신 하느님께 감사와 사랑을 느끼며 계속해서 기도를 올렸습니다. 저는 미소 띤 얼굴로 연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은 쉽게 시시때때로 들어온다. 집에 돌아와서 학자금 대출과에 제출할 이메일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제 장학금이 정확히 5천 달러가 맞는지 다시 확인하고 싶었어요. 제 기억으로는 그보다 약간 더 많은 5,150달러나 5,200달러인 것 같았으니까요.
그런데 컴퓨터에서 장학금을 확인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여러분은 절대 상상조차 못할 거예요. 전날 최종 장학금이라고 명시되어 있었는데 어찌된 일인지 그게 바뀌어 있었어요. 정말로 저는 다음해 전액 장학금을 받게 되었어요. 저는 학교에 한 푼도 내지 않아도 됐고 심지어 아파트 월세를 낼 만큼 돈을 더 받았습니다. 전부터 시크릿을 사용해 왔지만 과거에는 왜 나는 좋은 성적을 받으려고 너무나 열심히 노력하는데 항상 돈이 없을까 하고 고민했어요. 이제 저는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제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가질 자격이 있는 훌륭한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저처럼 생각한다면 누구나 시크릿을 믿게 될 겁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에서 첼시. 풍족한 상태라고 믿으려면 소품을 사용해라. 소품을 사용하면 당신이 요구하는 것을 받았다고 믿는 데 도움이 된다. 당신은 이 책 1장에서 애니라는 여자가 우주은행에서 받은 수표를 사용했다는 사실을 기억할 것이다. 이 수표는 시크릿 팀이 당신의 믿음에 도움을 주려고 만들어낸 소품 중 하나다. 당신은 www.thesecret.tv.check에서 무료로 우주은행의 백지수표를 내려받을 수 있다. 우주은행에는 당신이 찾을 수 있는 돈이 무제한으로 있으므로 이름과 원하는 액수를 얼마든지 수표에 채워 넣으면 된다. 그 수표를 눈에 잘 띄는 곳에 붙이고 매일 보면서 실제로 지금 당장 그 돈이 있다고 느껴라. 그 돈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사는 모습을 상상해라. 얼마나 기분이 좋을지 느껴라. 당신이 그것을 구하고 믿을 때 당신 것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당신이 믿는 척하는지 아니면 진짜로 믿는지를 구별하지 못한다는 것을 명심해라. 그러므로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미 가진 척할 때 진짜로 가진 듯 느껴야 한다. 스스로 믿는 척하는 놀이가 진짜처럼 느껴질 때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현실로 가져오는 데 성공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Secret Daily Teaching 중에서 여러분만의 수표를 쓰세요. 저는 영화를 처음 본 순간부터 시크릿 신봉자가 됐고 최대한 많은 사람과 시크릿을 공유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크릿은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약혼자와 헤어진 후 저는 거의 파산 선언을 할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부모님 집에 들어가 살게 됐고 저는 거기서 인생이 끝났다고 낙담했어요. 하지만 시크릿이 이 모든 상황을 바꿨습니다.
특히 웹사이트에서 내려받아 인쇄할 수 있는 백지수표가 제 인생을 바꿨죠. 저는 몇 년간 뉴문 풍족함 수표, New Moon Abundance Check, 점성술과 풍족함의 원리를 결합한 사이트에서 발급한 백지수표를 써왔는데 제가 얼마나 믿느냐에 따라 가끔 효과를 보긴 했어요. 그래서 시크릿을 본 다음 우주은행에서 나온 백지수표를 발견하고 한부 인쇄해서 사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받으리라고는 거의 상상하기 힘든 5만 5천 달러라는 액수를 써넣었어요. 왜 그 액수를 골랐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생각이 났어요. 그리고 그것을 어린 시절 제 침실로 쓰던 방에 걸린 코르크보드에 붙여두었죠. 바로 그곳이 매일 밤 잠들기 전, 매일 아침 일어날 때 가장 잘 보이는 곳이었으니까요. 어떤 날은 돈이 제 삶으로 온 힘을 다해 들어오고 있는 것 같다가도 어떤 날은 그럴 리 없다고 생각하며 자신을 비웃기도 했어요. 그래서 저한테 오기까지 그렇게 오래 걸렸나 봐요. 제 삶이 더는 나빠질 수 없겠다고 생각한 때였어요. 직장을 잃었고 엄마는 중병에 걸렸고 약혼자와의 관계는 나아질 기미가 없이 정말로 끝난 것 같았습니다. 그때 친척 중 한 분으로부터 5만 달러를 유산으로 상속받게 됐다는 편지를 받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노력했더라도 그 돈을 모으지 못했을 겁니다. 그 소식을 듣는 순간 심장이 부풀어 올라서 터져버리는 줄 알았어요. 유산 덕분에 저는 빚을 다 갚고 투자도 하고 학교에 다시 돌아가게 됐어요. 목록에 있는 다음 소망은 제 회사를 지을 수익형 부동산을 사는 것이랍니다. 캐나다 온타리오주 오타와에서 풍족함 여사. 부유해지려면 vision board를 만들어라. Vision board는 당신이 원하는 것의 이미지를 마음속에 그리도록 돕는 도구다. Vision board를 볼 때 당신은 바라는 것의 사진을 마음에 새긴다. 당신이 vision board에 집중할 때 감각이 자극되고 내면에서 긍정적인 감정이 일어난다. 그러면 당신은 창조의 두 요소인 마음과 감정이 온 힘을 다해 작동하도록 만든 것이다. Secret Daily Teaching 중에서. 다음 이야기에서 나탈리는 자신이 삶으로 가져오고 싶은 것들에 집중하려고 vision board를 사용했다. 그녀의 vision board에 있는 것 중 하나가 우주은행에서 받은 수표였다. 당신도 알게 되겠지만 우주은행은 그녀가 요구한 것을 정확히 갖다 줬다. 당시에는 그녀도 그게 무엇인지 정확히 몰랐지만 말이다. 날짜를 확인하세요. 저는 2009년 이라크에 파병돼 있을 때 처음 시크릿에 관해 읽었어요. 그리고 곧바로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전자책으로 구매해서 내려받았죠. 이틀 만에 책을 다 읽었습니다. 책을 다 읽자마자 제 마음속에 불이 하나 켜진 듯 했어요.
저는 하느님에게 대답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느님은 순수한 사랑을 베푸는 분이라서 제가 풍족한 삶을 누리기를 원하신다고 믿었지만 제겐 아무런 효과가 없는 것 같았으니까요. 제가 놓친 것이 있으리라 생각했고 하느님이 그걸 제게 보여주시길 기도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것들을 끌어당기는 데 성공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큰 것을 끌어당겨 실현했습니다. 예를 들면 제대하고 민간인이 된 후에 보수가 후한 직장에 취직했어요. 임금 인상도 대폭으로 3번이나 받았고 천생연분도 만났지요. 일단 바라는 것을 끌어당기는데 편안해지자 우주에게 현실적으로 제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많은 돈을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자리에 앉아 큰 소리로 물었습니다. 난 정말로 얼마를 갖고 싶은 거지? 그러곤 잠시 앉아 있다가 숫자 하나가 퍼뜩 떠올랐습니다. 그것이 제가 요구해야 하는 금액이라는 걸 알았죠. 2010년 1월 1일에 저는 그해에 제가 끌어당기고 싶은 것들을 vision board를 만들었어요. 웹사이트에서 시크릿 수표를 내려받아서 채워 넣기도 했어요. 같은 해 12월 31일까지 저는 큰 액수의 돈을 제외하고 vision board에 있던 것들을 모두 끌어당겼습니다. 저는 바로 그 수표를 다음 해의 vision board로 옮기고 계속 머릿속에선 그 돈으로 무엇을 사고 어떻게 돈을 쓸지 또 주위 사람들을 어떻게 도울지를 생각했습니다. 같은 일이 다음에 2해 동안 계속됐어요. 그 돈을 제외하고는 보드에 있던 모든 것을 끌어당겼죠. 2012년이 끝나가고 다가오는 한 해를 또 맞을 무렵 저는 vision board를 살펴봤어요. 이번에도 저는 큰 액수의 돈을 빼고 모든 것을 이루었어요. 자신에게 말했어요. 내가 받을 준비가 되면 우주가 그 돈을 줄 거야. 반복해서 다짐해서 말했고 명상하고 시크릿 사이트에 올라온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이제 올해가 끝나던 날 저는 마침내 제 vision board에 붙은 것을 전부 떼어낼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었어요. 엄청난 금액의 돈을 포함해서 vision board에 있던 것들을 처음으로 하나도 남김없이 끌어당겼으니까요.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일이라 처음엔 농담이라고 생각했지만 농담이 아니었어요. 너무 기분이 좋아서 미리 2013년을 위한 새 vision board를 만들어야겠다고 결심하고 오래된 수표를 봤어요. 바로 그때야 저는 날짜가 2012년 12월 31일로 쓰여 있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잘못 썼던 게 틀림없지만 실수에도 우주는 응답해 주었습니다. 저는 제 실수가 신의 뜻대로 계획됐다고 생각해요.
만약 제가 처음 그 돈을 원했을 때 받았더라면 경제관념 없이 무책임하게 돈을 써서 결국 날려버리고 말았을 테니까요. 저는 비전보드를 받을 때부터 돈 관리하는 법을 배워서 큰 돈을 받을 땐 훨씬 자격 있는 사람이 돼 있었습니다. 구하고 믿고 받으세요. 우주는 항상 듣고 있고 주고 있습니다. 축복을 받으세요. 저도 제가 축복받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미국 조지아주 서베너에서 나탈리. 받으려면 고마워해라. 당신이 우주에 돈이나 다른 것을 요구할 때 이미 그것을 갖고 있다고 믿어야 한다. 그 말은 지금 당장 갖고 있어서 고맙다고 생각해야 한다는 뜻이다. 다시 말해서 받기 전에 미리 고마워해라. 당신이 처한 부정적인 상황에 감사의 힘을 쏟으면 부정적인 상황은 사라진다. 그리고 새로운 상황이 만들어진다. 당신이 아직 돈을 받지 못했더라도 돈을 받아서 고맙다고 느끼는 경지에 다다를 때 돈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사라지고 더 많은 돈이 채워지는 새로운 상황이 펼쳐진다. 믿기지 않을 만큼 놀라운 일. 2007년 12월에 저는 제가 대표로 있는 자선단체의 이사진들에게 비영리 사업에 필요한 빌딩을 하나 구매하자고 설득했습니다. 제가 찾은 빌딩은 수리할 데가 많았습니다. 우리는 새로 대출을 받아야 했어요. 모두 신경이 매우 예민했지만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잘 헤쳐나갔습니다. 아내와 저는 크리스마스 연휴 동안 여행을 하다가 차 사고를 겪었습니다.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차가 손도 못 쓸 만큼 완전히 파손됐지요. 여행을 가기 몇 달 전부터 시크릿을 읽으라고 성화하던 친구가 많았습니다. 사고가 난 후 우리는 변화가 필요하다는 계시를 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시크릿 오디오북을 사 집으로 오는 길에 들었습니다. 저는 시크릿 다이어리의 아이디어에 매료되었고 아내와 책을 각각 한 권씩 샀습니다. 2008년 1월 1일 첫 페이지에 제가 고마워하는 것을 모두 적었습니다. 반대 페이지 감사 계획하기라고 쓰여있는 제목 아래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2008년 3월 30일에 저희 새 빌딩을 위한 후원금 7만 5천 달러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때가 1월 1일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저는 아직 받지 않는 기부금이 너무 고마워서 현재 시제로 표현하고 있었죠. 2008년 3월 15일 저는 새 빌딩에 관한 우리의 계획을 알고 있는 어느 지역 재단과 접촉했습니다. 그 재단은 우리를 돕고 싶다고 했어요. 3월 25일에 이사들과 회의를 마련해 그 문제를 더 토론하게 해달라고 제게 부탁했습니다. 저는 우리가 그 재단에 어떤 도움도 바라지 않았다는 것과 오히려 그들이 우리 단체를 찾았다는 사실을 머릿속에 새기면서 3월 25일에 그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새 빌딩을 담보로 받은 대출금을 그 재단이 갚아주겠다는 서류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자선기금 모금 운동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는 것이었어요. 더 깜짝 놀랄 일은 그들이 후원금을 2회에 나누어 주겠다고 한 겁니다. 우리는 그 재단의 회계 인도 마지막 날인 3월 30일에 7만 5천 달러를 받고 그 다음 회계연도의 첫날인 4월 1일에 잔금을 받기로 했습니다. 미국 콜로라도주 푸에블로에서 제인. 가진 것에 고마움을 느끼지 못하면 우리는 어떤 것도 가져올 수 없다. 실제로 모든 것에 완전히 전적으로 고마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무것도 요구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요구하기 전에 이미 받았을 것이기 때문이다. Secret Daily Teaching 중에서 돈이 나무에서 자라나지 않는다는 말이 있다. 하지만 당신이 진심으로 고마워할 때 돈이 불쑥 당신에게 찾아올지도 모른다. 그것은 우주에서 온 선물이다. 하늘에서 떨어진 돈. 제 남자친구와 저는 시내 중심가에 있는 고층 아파트에 살아요. 시크릿을 읽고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면 발코니에 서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함을 표현하고 있어요. 어느 날 아침 일어나 보니 발코니에 1페니가 떨어져 있지 뭐예요? 그 돈을 그냥 내버려뒀어요. 몇 달 후엔 깨어보니 발코니 여기저기에 1달러 지폐가 흩어져 있더라고요. 세어보니 총 7달러였어요. 옆집을 둘러보니 다른 집에도 발코니에 1달러 지폐들이 놓여 있었고요. 한 달 후엔 사방이 아직 어둑한 새벽에 일어났는데 발코니 바닥에 지폐처럼 보이는 종이 두 장이 눈에 띄더군요. 세상에나 20달러짜리 지폐가 두 장이더라고요. 저는 너무 흥분됐어요. 다시 발코니로 나가서 다른 집에도 지폐가 떨어져 있는지 봤어요. 다른 집엔 없었지만 발코니를 이리저리 둘러보다가 화분에 한 장, 다른 데 두 장, 20달러짜리 지폐를 모두 세 장이나 더 발견했지 뭐예요. 일어나 보니 총 100달러가 떨어져 있어서 정말 어안이 벙벙했어요. 돈을 받은 사람은 저 말고는 없었고 돈을 잃어버린 사람도 없었어요. 대단한 축복이었죠. 일주일 후 저는 어떤 숫자가 계속 보이는 꿈을 꿨어요. 평소에 도박을 하거나 복권을 사지는 않았지만 남자친구에게 이 세 숫자로 뭔가를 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저한테는 좀처럼 듣기 힘든 말이었죠. 제가 말한 숫자는 그냥 바로 현실로 나타나지 않았지만 남자친구는 며칠 더 그 숫자로 도박을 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짐작하신 바대로 그 조합이 실현됐어요. 제가 꿈에서 봤던 그대로였어요. 저는 무려 290달러나 받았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후 저는 집단 소송으로 보상금을 받게 됐다는 공지 메일을 받았어요. 전혀 모르고 있었던 일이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필요 없이 그냥 보상금이 입금되기를 기다리면 됐어요.
의심의 여지 없이 시크릿은 효과가 있습니다. 감사는 삶에 꼭 필요합니다. 저는 더 많은 것이 곧 매일 제게 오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축복이 있기를. 미국 조지아주에서 팻. 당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가졌다고 상상하라. 당신이 돈을 더 많이 끌어당기고 싶다면 그 돈으로 사고 싶은 것의 목록을 만들어라. 원하는 물건들의 사진을 주위에 놓고 항상 그것들을 지금 갖고 있다고 느껴라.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그것을 공유하는 모습과 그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상상해라. Secret Daily Teaching 중에서 돈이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면서 삶을 제한하지 마라. 돈을 유일한 목표로 삼지 말고 당신이 되고 싶거나 하고 싶거나 갖고 싶은 것을 목표로 삼아라. 새 집을 원한다면 그 집에 사는 모습을 상상하고 그 기쁨을 느껴라. 당신이 예쁜 옷이나 가전제품, 차를 원한다면, 대학에 가고 싶거나 다른 나라로 이민 가고 싶다면 그냥 상상해라. 이 모든 것이 끝없이 많은 방법으로 당신에게 갈 수 있다.